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연예계의 소문난 주당에서 금주 육 년째입니다. 담배와 술을 일체하지 않는 바른생활 사나이 김동현 씨의 음주 인생을 한번.
파헤치기 전에 확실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금주를 결심한 이후에 음. 단 한 방울의 술도 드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혀도 한 번 대본 적이 없어요.
혀도? 아니 그러면 술자리 가시면 술 대신 그럼 뭘 드세요?
후배들이나 이런 데 뭐 사이다, 음. 콜라, 그다음에 아니면 오늘 뭐 입이 좀 컬컬하다 그러면 그냥 세, 물, 음. 생수 같은 거에서 같이 따라서 뭐 건배하고 그렇죠. 내가 더 잘 노니까.
어. 자, 그러면
음주 문화에 대해서는 뭐 음. 이미 그냥 초월해가지고.
네. 과거 음주량이 많지 않아서 끊기가 쉬웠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일 회 최대 음주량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일 회?
일 회. 일 회가 맥주 백오십 병.
말도 안 돼.
일 회가요?
이게 혼자서요, 혼자서요. 아니, 가게에 백오십 병이 있어요?
아, 이거 흥분들 하지 마세요. 그렇게.
백오십 병이니까.
남편분들은 지금 못 끊어서 난리잖아.
음.
나는 끊었잖아. 근데 왜 나한테 난리야? 그건 아니지. 자, 돌아가신 저 조경환 선배님이 제, 내가 볼 때는 아마 탤런트 연예계 중에서 술을 제일 많이 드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분하고 박종만 선배님하고 부산에 촬영을 갔다가 올라오는데 새마을에 이 좌석이 없는 거예요, 좌석이.
음.
그래서 야, 식당 칸으로 다 모여라 이렇게. 그래서 우리 세 사람이 식당 칸에 앉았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술을 까기 시작한 거예요. 유일하게 안주는 함박이 함박.
함박.
너무 맛있는 거야, 그게.
함박 스테이크.
어. 그래가지고 해서 그냥 거기에 구십팔 병. 거기에 실린 거는 그냥 싹쓸이 일단 하고 처음 봤다 그러더라고. 야, 연예인들 정말 많이 드시네 그러더라고. 그 다음에 내려서 모자라서 뭐 나이트 가가지고 뭐, 어, 나머지 한 오십, 육십 병 더 채우고.
아, 디저트로 오십
편안하게 그냥 집에 가서.
일 인당 쉬운 병은 드신 거예요?
아, 쉬운 병 넘게 먹죠.
네? 그 속이 괜찮아요?
아, 그건 전혀, 전혀 괜찮아요.
간이나 뭐.
아, 그런 것도 없고.
위나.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 기본이 전부 다 오십인데 난 한 이백팔십 된다고 그러더라고.
음.
분해 요소가.
고인 대신 우리 경환 형님이나 이정길 씨, 정길 형님 술을 많이 했어요.
음.
근데 내가 같이 먹어보니까 정길 형이 더 센 것 같아.
음.
음.
말술이야, 말술.
지금 주제가 누가 술이 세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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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걸
그 얘기를 하니까 왜 그러냐면 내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은 간이 그렇게 그 모르겠어, 의학적인 건 모르겠는데 간이 그렇게 알코올을 해독을 잘하는 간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있다고 그러더라고.
음.
네.
그게.
김동현
그래서 그렇게 먹지 뭘.
근데 우려가 되는 게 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저봐 술 저렇게 먹어도 되잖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김동현 선생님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말씀하시는 걸 쭉 들어보면 간, 뭐 효소가 정확하게 그 의사가 간 기능이 파괴된 효소가 높았다고 한 건지 그거를 잘못 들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아, 난 정말 술을 잘 먹는 사람이다 이런 분이 끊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음.
어.
어, 이렇게 아무리 본인이 말술이건 간에 술을 뭐, 뭐 잘 먹던지 간에 기분 좋게 먹는 정도의 이상을 하게 되면 간 기능이 정상이건 소변이 뭐 좀 안 나오건 간에 서서히 서서히 암 발생률도 높아지고 위장관계 질환도 나빠지고 췌장에 손상이 오면서 나중에 당뇨 위험도 높아지고 그게 당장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현재 간 기능이나 내가 지금 몸이 괜찮다, 숙취가 별로 없다로 나는 술이 잘 맞는 사람이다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음. 금주를 하셨잖아요. 그 몸이 부쩍 좋아지셨습니까?
살이 쫙 빠지더라고. 한 일 년 사이에 한 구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빠지더라고.
어.
그 상태에서 그냥 요대로 가는 거예요. 지금.
특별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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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어, 어, 그러니까 그, 저는 옛날에 늘 부어 있었어요.
술만 안 마셨는데.
음. 늘 부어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푸석푸석하고.
음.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존경스러운 게 사실 우리가 술이 힘드냐 살이 힘드냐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가장 힘든 게 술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한꺼번에 다 없앤 거야, 두 개를. 삼십오 년간 마신 술값.
야, 어마어마하겠다.
과연 얼마인지. 자, 삼십오 년간 마신 술값이 그래요. 사억 오천만 원.
진짜 집 한 채 값이네.
정말 집 한 채 값이에요.
그렇죠.
예.
집 한 채 값이야.
그 정도 돼요. 그 정도 넘으면 넘었지 적진 않을 거예요.
와.
주로 누, 누구 누구 같이 드셨죠?
누구랑
그럼?
제가 이제 방송 생활 삼십 한 육, 칠 년 하는 동안에 뭐 다죠, 뭐 거진 다. 지금 저 또래 위에 선배님들하고는 뭐 그냥 술집에서 저가 살다시피 할 정도였으니까. 이제 후배들은 어느 선까지냐면 최수종 선까지.
아.
어.
저기 막 아파트 한 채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많이 드시는 분들.
특히 김동현 씨 같은 경우는 다 본인이 내고 이렇게 화끈하니까.
김동현 씨의 음주 인생, 금주 성공 노하우입니다.
아, 노하우는 자기 최면.
자기 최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기 최면.
이제 옆에서 유혹이 많았잖아요. 막 녹화를 계속하고 이러니까, 아유, 형, 그러다 형 죽는 거야. 뭐 이러고 약간 장난 걸고, 막 이런 심한 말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결국은 내가 지켜야 되잖아요, 내 자신이.
그렇죠.
근데 그 자리에서 그랬어요. 내가 이걸 먹으면 온몸에 막, 막 문둥병이나 두드러기가 날 것 같다, 기분에. 그래서 내가 안 먹을란다.
술 다시 먹으면 온몸에.
아, 그런 거지.
난
어, 내가 내 느낌에 그래.
예.
어, 지금도 이렇게 먹으면 어, 온몸에 뭐 두드러기 나고 막, 뭐, 어. 그래서 배우 생활을 못 할 것 같아, 느낌에. 어, 막 이런 게 나서. 그건 그냥 걔, 내, 내 그냥 느낌을 내가 그냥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야, 그냥. 어, 이런 거.
네,
그래서, 아, 뭐, 난 못 먹는다. 정 술 많이 취해서 못 가는 사람 내가 대리운전 해줄게. 이러고.
어.
요즘 대리운전 많이 해요.
어, 그럼 술 친구들이 좋아해.
아, 좋아하죠.
계속 만나시고.
그럼요.